이곳은 방구석 신이 생명의 씨앗을 막 뿌리기 시작한 자그마한 세상. 심심했던 신은 이곳으로 일본인 한 명과
아이 気持ち?
중국인 열네 명을 소환해 이들에게 싸움을 붙이기로 합니다. 갑자기 소환된 이들은 본능적으로 국명을 각각 일본, 중국으로 지었고 집도 짓고 나무도 베며 열심히 살아갔습니다. 이 새낀 크레인 어떻게 가져왔죠? 이제 보니 번식을 해야 하는데 일본인을 한 명밖에 소환하지 않은 빡대가리 신. 그렇습니다. 일본인은 자웅동체였던 것입니다. 한편 이 세상에 소환된 최초의 일본인은 근처에 있는 생물들을 모조리 죽이며 레벨업을 하고 있군요. 마치 이 세상의 시스템을 이해했다는 듯이 움직입니다. 한편 많은 노동력을 이용해 성까지 지은 중국. 노동력이 왜 필요하죠? 크레인 하나면 만사오케이인데 여전히 일본의 왕은 수많은 동물들을 죽이며 나 혼자만 레벨업을 찍고 있군요. 그렇게 싸움을 하고 다니니 어느새 다리는 불구가 되었고 한쪽 눈도 잃어버렸군요. 한편 일본보다 먼저 군대를 창설한 중국. 그들의 차림새를 보아하니 아직 중세 시대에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일본으로 넘어가서 어느새 현대식 건물까지 완성시킨 일본. 성장 속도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좀 흘러서 일본도 군대를 창설합니다. 그들의 복장은 현대 군인과 별 차이 없어 보이는군요. 이거 중국이 과연 상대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점점 세력을 넓혀나가기 시작하는 일본. 하지만 여기서 신은 일본이 중국보다 인구가 많아진 것에 대해 이상함을 느낍니다. 특별 조치를 해야 할 것 같군요. 신은 다산성을 추가해주는 능력을 그들에게 뿌려줍니다. 이거 받고 힘내서 아이 만들자. 한참을 기다려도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중국. 에라 모르겠다. 신은 결국 중국의 인구를 폭발적으로 증가시켜버립니다. 이제야 조금 중공군 느낌이 나는군요. 일본에서는 벌써 총을 든 군인까지 나와버렸습니다. 이들은 과연 총든 놈들을 이길 수 있을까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벌써 풍력발전기를 돌려버리는 일본. 어느새 항공모함까지 나와버렸습니다. 그러는 와중 맞닿아버린 국경. 이는 이들의 전쟁이 얼마 안 남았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얼마 후 움직이기 시작하는 중국. 결국 그들은 전쟁을 선포합니다. 그렇게 중국 영토를 가로지르는 일본의 서쪽 영토에서 시작된 전쟁. 하지만 생각보다 더 엄청난 중국 물량에 일본은 마을 하나를 잃습니다. 한편 동남쪽 국경은 어떨까요? 이곳은 일본군의 전차가 중공군을 도륙하고 있었군요.
다시 서쪽 전선으로 돌아와서 중공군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그들도 일본 기술력이 들어간 총을 훔쳐 신문물을 받아들였군요. 그러는 한편 여전히 속수무책으로 털리고 있는 중국의 동남쪽 영토. 그런데 중공군의 본대는 그저 수도를 지키는 데 열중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일본군은 좀 더 적극적으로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날아오는 일본군의 총알 세례. 결국 수도와 붙어있는 도시들이 모두 불타 없어지고 맙니다. 그런데 갑자기 돌격하기 시작하는 중공군. 상황의 심각성을 이제 깨달았나 봅니다. 그들은 수도에 꼭꼭 숨겨놓았던 물량을 한꺼번에 풀어 일본군을 당황하게 만듭니다. 그리곤 그들의 무기도 모조리 빼앗아갑니다. 그런데 이때 들려오는 중국 왕의 사망 소식. 어느 한 저격수가 그를 암살한 것 같군요. 이 소식을 듣고 화가 난 중공군은 무차별 도륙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일본 수도를 제외한 모든 도시와 마을을 파괴하고 유유히 돌아오는 중공군. 하지만 중국 측 피해도 심각한 상황. 두 국가는 결국 평화협정을 맺습니다. 그렇게 다시금 찾아온 평화. 그들은 피해를 빠르게 복구하곤 바로 이 차전에 돌입합니다. 이번엔 곧바로 진격을 준비하는 중공군. 그들은 남북 전선을 동시다발적으로 타격합니다. 엄청난 물량으로 밀고 들어오는 중공군의 일본군은 속수무책. 이건 뭐 거의 신기전이네요. 그렇게 양쪽으로 쌈싸먹힌 일본은 금방 복구한 도시와 마을들을 모두 잃고 맙니다. 한편 계속해서 일본의 수도까지 밀고 들어가는 중국. 이를 지켜보던 신은 일본에도 한번 기회를 주기로 합니다. 그렇게 일본에 나타난 전차부대. 전차들의 막강한 화력은 중공군에겐 재앙 그 자체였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총공격에 들어간 중공군. 그들의 화살비에 녹아내리는 전차들. 하지만 활과 화살로만 상대하기엔 전차들은 너무나 막강했습니다. 결국 전멸하고 마는 중공군. 이에 격분한 중국은 병력을 긁어모아 다시 진격해보지만 또 전멸하고 마는군요. 일본의 강력한 기술력에 모든 병력을 다 잃은 중국. 바로 평화협정을 맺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찾아온 평화. 당분간 이 두 나라는 전쟁으로 인한 피해를 복구하는 데에만 몰두할 것 같군요. 그러던 어느 날
뭐, 뭐였지?
일본군의 머리 위로 떨어진 운석. 정말 운이 지지리도 없군요. 그렇게 또 한참의 시간이 흐른 뒤 얘네들 사이가 너무 좋군요. 지루한 건 못 참는 도파민 중독자 신은 바로 둘을 강제로 싸우게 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그들의 마지막 대전. 운석으로 많은 군사들을 잃긴 했지만 여전히 강한 일본군, 몰려오는 중공군을 잘 방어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중국의 왕은 남아있는 물량을 모아 총공격을 지시합니다. 그렇게 동남쪽 전선으로 돌격하는 중공군. 이대로 뚫릴 기미가 보이지 않자 중국 측은 또 하나의 묘수를 실행합니다. 그것은 바로 상륙작전. 그렇게 일본 영토 중앙에 떨어진 중공군. 그렇게 일본군을 쌈 싸 먹는 듯 했으나 눈 깜짝할 사이 다 전멸하고 말아버립니다. 역시 상륙작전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요. 한편 전차와 함께 북쪽 전선을 밀고 들어가는 일본군. 바로 그들의 마을 하나를 개작살 내놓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더 이상 물량을 뽑아낼 수 없는 상황. 일본은 이때가 기회다 싶어 무차별 공격에 들어갑니다. 어느새 중국의 수도까지 밀고 들어온 일본군. 중국의 왕이 마지막까지 일본군과 대적하며 버텨보지만 결국 쏟아지는 총알 세례에 죽고 마는군요. 그렇게 수도까지 터져버린 중국. 그들에게 남은 것이라곤 북쪽의 도시 하나뿐. 하지만 여기도 이미 일본군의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일본군은 최후의 공격인 걸 직감했는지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기술력의 집합체인 공격 헬기를 보여줍니다. 그들의 엄청난 기술력에 당황한 중국 인민들, 손으로 열심히 때려보지만 어림없군요. 그렇게 중국은 마지막 남은 한 어린아이의 죽음으로 완전히 멸망하고 맙니다. 그렇게 이 전쟁의 승자는 일본이 되겠군요. 역시 양보단 질인가 봅니다. 그럼 잘 가라.